안녕하세요. 신의한수의 우동균입니다. 대검찰청의 발표 여러분들께서 다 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대검찰청이 지금 현재 모양새만 놓고 봤을 땐 추미애 어, 의견을 받아들이는 방향인 것처럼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 내막을 살펴보니까요. 지금 검찰이 굉장히 부글부글 끓고 분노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그 소식을 저희가 다뤄야 될 것 같습니다. 대검찰청이 오늘 밝힌 입장 전문 중에 일부를 보면 다음과 같은 내용이 있어요. 수사지휘권 박탈은 형성적 처분으로서 쟁송 절차에 의해 취소되지 않는 한 지휘권 상실이라는 상태가 발생한다. 결과적으로 중앙지검이 자체 수사하게 됐다라고 말하는데, 형성적 처분이라는 지금 표현을 넣은 것을 두고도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즉 이것은 윤석열이 추미애 말을 따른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애초에 장관이 그런 식으로 해서 우리는 뭐 할 게 없어, 그냥 지가 그렇게 한 거야, 이런 식의 어떤 표현도 지금 들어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이런 표현까지 넣었어요. 윤석열 총장은 이천십삼 년 국정원 사건 수사팀장의 직무배제를 당하고 수사지에서 손을 뗄 수밖에 없었다. 과거에 윤석열 검찰총장이 겪었던 일화를 지금 이 안에 담는 건데요. 여기에 대해서 지금 두 가지 해석이 있어요. 일단 향후에 윤석열 총장 사퇴한 일 없을 것이다 라는 점을 밝힌 간접적인 메시지다라는 지금 분석도 나오는 건데요. 무슨 말이냐면 그 당시에 윤석열 검찰총장이 배제가 되고 한직으로 물러나는 상황에도 불구하고 검사 옷을 벗지 않았다. 결국 버텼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즉 이번에 추미애가 수사지휘권을 발동했다고 해서 과거처럼 검찰총장이 옷을 벗는 것이 아니라 그래도 윤석열 총장은 검찰총장직을 끝까지 수행할 것이다 라는 점을 간접적으로 피력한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나온 거고요. 또 다른 해석은 당신들 민주당이 야당이었을 때 어 뭐 그게 엄청나게 뭐 문제가 되는 것처럼 그렇게 떠들더니 당신들 지금 집권하니까 하는 거 봐라. 너네가 지금 그 사람들 욕할 자격이 있었니? 뭔가 이런 내용들이 지금 들어간 거 아니냐라는 지금 말도 나오는 것이죠. 한편 이 와중에 법무부와 물밑 접촉이 있었던 것을 검찰 측이 폭로하게 되는데요. 이 밝힌 입장문 중에 이런 내용이 있어요. 지휘권 발동 이후 법무부로부터 서울고검장을 본부장으로 하는 독립수사본부 설치 제안을 받고 이를 전폭 수용했다. 그리고 어제 법무부로부터 공개 건의해달 요청까지 받았다. 근데 지금 결과적으로 뒤통수 맞은 거 아니겠습니까? 즉 이 내용이 뭐냐면요. 윤석열 검찰총장이 건의했던 그 신의 한 수라고 했던 그 절충안, 그것이 사실은 법무부에서도 어느 정도 인지하고 있었던 사안이라는 겁니다. 법무부와 대검 고위 간부들 간의 협의를 거쳐서 결국 그 묘수를 만들어내가지고 추미애도 더 이상 아무 말 할 수 없는 그럴 만큼의 지금 합의안을 만들어냈었고 그것을 검찰 차원에서 발표했던 것이다라는 것을 지금 대검찰청이 폭로한 거죠. 이 세부사항을 보면요.
조남관 법무부 감찰국장이 그 합의된 내용을 두고 윤석열 총장의 절충안을 언론에 발표해달라. 그러니까 윤석열 총장 측에서 언론에 흘려달라 하면은 이제 법무부 측에서 이것을 수긍한 쪽으로 뭔가 갈 것처럼 대검찰청 측하고 이야기를 했고 그렇게 또 요청을 했다는 거예요. 결국 합의까지 다 하고 언론 발표까지 해달라고 해놓고는 지금 뒤통수 세게 때린 거 아닙니까? 대검찰청 관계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렇게 중대한 사안을 놓고 법무부 최고위 핵심 참모인 검찰국장이 그렇게 움직인 것을 보고 당연히 추미애도 추인했다는 의미를 받아들였다. 아니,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으니까 당연히 추미애도 뭔가 서로 사전에 얘기가 됐겠거니 하고 생각을 했고 또 그래서 발표까지 했는 상황인 건데 법무부 요청대로 발표까지 했는데 정작 추미애가 어떤 짓을 벌였습니까? 대검이 입장을 밝힌 지 한 시간 사십 분 뒤에 뒤통수를 친 거 아닙니까? 문언대로 장관 지시 이행하라 라고 하면서 윤석열 검찰총장의 제안을 공개적으로 거부해서 망신사를 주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던 거 아니겠습니까? 때문에 대검찰청 관계자들이 지금 분노하는 겁니다. 한 관계자는 이렇게 말해요. 아니, 법무부 검찰국장이 언론에 오픈해달라고 해서 공개했지 않느냐? 당연히 장관과 얘기가 된 걸로 알았다. 근데 그걸 스스로 뒤집었다. 이건 사기꾼들이다, 사기꾼! 이라고 하면서 법무부 추미애를 놓고 지금 이거 사기꾼 아니냐라는 분노가 이어지고 있고요. 또 다른 관계자는 이렇게 말하네요. 모 고검장과 절충안을 만든 조남관 검찰국장이 추 장관 면 세워주자 총장이 건의한 식으로 발표해달라 라고 해서 그렇게 해줬더니 뒤통수를 때렸다. 아니, 장관 면 좀 세워달라 해서 모양새 좀 좋게 해달라고 해가지고 발표해줬더니 이런 식으로 지금 장관이 뒤통수 때린 거 아니냐 라는 지금 말도 나오는 거고요. 또 이 대검 내부에서는 이런 반응도 나왔대요. 일국의 법무장관이 이렇게 할 거라고 상상도 못했다. 회개망측한 돌발의 행동이다. 즉 추미애 하는 짓거리가 정말 회개망측한 짓이다 라는 지금 분노가 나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검찰이 굉장히 격앙된 상황이라고 합니다. 지금 언론 보도에서는 추미애 뭐 그냥 손을 들어준 꼴이 됐다. 뭐 지금 추미애도 지금 신나가지고 뭐 만시지탄이지만 잘 됐다. 뭐 이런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지금 이 검찰 내부에서는 이런 내용도 나오고 있다고 해요. 결국 추미애가 이런 식으로 고소할 경우에는 권한쟁의 심판이라든가 불복소송 등의 법적 절차를 검토할 수밖에 없다라는 지금 내부의 여론도 나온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검찰이 이 작금의 상황에 대해서 자기들끼리 합의하자 해서 합의까지 다 했는데 마지막에 뒤통수까지 치는, 추미애가 뒤통수까지 치는 이런 금도 없는 행동에 대해서 지금 검찰이 어떤 방향으로 갈지 지금 고심하는 상황이라고 하고요. 또 지금 통합당 측에서는 법사위를 개회하고 윤석열 출석을 요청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만약에 윤석열이 직접 법사위에 출석을 해서 뭔가 여기에 대해서 메시지를 밝힌 상황이 된다면은 또 충격적인 또 여러 가지 사안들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이 지금 여러 가지 여론의 흐름이라고 합니다. 한편 지금 이 작금의 상황에 대해서 국민들은 분노하고 있는데요. 다음과 같은 댓글들이 달렸습니다. 윤석열을 끌어내리기 위한 비열한 공작정치, 제이의 국정농단 사건이다. 박근혜 정권 때 했던 것이 국정농단이라고 한다면은 이거 역시도 국정농단이다.
주연은 추미애고 조연은 이성윤, 연출은 최강욱과 황희석, 감수는 조국, 집필단, 그리고 후원은 문재앙이라는 지금 조롱 섞인 댓글도 있고요. 오늘 열 시까지 다 팔아 해놓고 어제 협상한 내용 왜 뒤집냐? 애초에 협상할 마음도 없고 총장 내릴 생각밖에 없었네. 법무부 장관이 본분을 잃고 정치인 행세를 여전히 부리고 있다 라는 지적도 나오고 있고요. 똥이 무서워서 피하나 더러워서 피하지. 일단 한 발 물러나고 훗날을 기약하는 것이 낫겠다. 이 정권 한 짓거리를 보니 그 종말 얼마 남지 않은 것 같다라는 지금 분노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자, 한 발 물러서는 것이 낫겠다 뭐 이런 말들도 나오는 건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검찰은 여전히 칼을 하나 쥐고 있는 게 있습니다. 바로 추미애 아들. 이미 추미애 아들과 관련된 증거, 진술들을 이미 확보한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어떻게 활용될지 이것을 우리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요. 여기에 대해서 검찰이 앞으로 어떠한 행보를 보이냐, 윤석열 검찰총장이 어떠한 또 강수를 둘지, 어떠한 또 행보를 보일지 이것을 우리가 눈여겨볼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겁니다. 당장은 윤석열 검찰총장이 지금 항복한 것처럼 언론에서 보도하고 있지만 과연 그것이 기승전결의 결말이겠습니까? 앞으로 그 방향을 우리가 계속 봐야 되는 것입니다. 신의한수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버튼 잊지 말아주시고요. 영상마다 추천도 꼭 눌러주십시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많은 시청자분들께서 녹용의 오리지널 맛을 느껴보고 싶다고 하시는 그런 의견들이 무척이나 많으셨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신의한수 프로모션 재구매율 일 위를 자랑하고 있는 구전녹용 순이 다시 돌아오게 되었는데요. 사실 이 구전녹용 순 같은 경우는 녹용의 입문자들께서 녹용의 참맛을 느끼기에 참으로 좋게 제조가 된 제품이라고 합니다. 이 구전녹용 제품에 들어가 있는 모든 재료들은 국내산 재료들을 엄선하여 사용을 하고 있으며, 가장 중요하다고 말할 수 있는 이 녹용 같은 경우는 으뜸 원자가 들어갈 정도로 최고급의 품질을 자랑하는 러시아 알타이공화국 아바이스크산 농장의 녹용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저희가 러시아산 원용, 원용, 원용 이것을 크게 강조하는 이유가 있는데요. 국내 시중에 유통되고 있는 녹용 중에서 러시아산 녹용이 최고가를 자랑하기 때문입니다. 국내 유통되는 대다수 녹용들은 뉴질랜드산 아니면 러시아산 녹용이라고 하는데요. 이 러시아산 녹용의 가격이 동일 중량의 뉴질랜드산 녹용보다 무려 두 배가 넘을 정도로 비싸다라고 합니다.
음흠.
그만큼 뛰어난 품질을 자랑하는 것이 바로 이 러시아산 녹용인데요. 그 러시아산 녹용으로 만든 구전녹용 순제품을 저희 신의한수 단독 특가 정상가 이십오만 원 상당의 제품을 무려 칠만 원이 할인이 된 십팔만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게다가 혜택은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신의한수 단독으로 추가 열 포 구성을 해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정상가 이십오만 원에서 무려 칠만 원이 할인된 십팔만 원에 구전녹용 한 박스 삼십 포가 아니라 열 포가 추가로 가기 때문에 총 사십 포를 드실 수 있는 양입니다. 사실 이 여름이 되면 우리 인체가 날이 무척이나 뜨겁기 때문에 지난 겨울에 쌓아왔던 양기가 빠져나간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예로부터 양기를 보충하는 데 있어서는 이 녹용만한 게 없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구전녹용 순 사십 포를 드시고 난 이후 여러분의 건강이 어떻게 좋아지게 될지 저는 참으로 기대가 되는데요. 공이 삼팔구 칠칠칠칠로 전화하시는 것을 잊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공이 삼팔구 칠칠칠칠로 전화하셔서 구전녹용 순제품을 반드시 주문해 주시기 바랍니다.